안녕하세요. 웹툰 자키 장미진입니다. 아, 드디어 두 자릿수를 향해 달려가는 여덟 번째 오마이 웹툰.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웹툰은 김정현 작가님의 용감한 시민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좀 무예에도 능하고 되게 피지컬도 뛰어난 그런 여성 캐릭터가 나오는 스토리를 되게 좋아하는데요. 실존하는 사람들 중에는 론다 로우지? 이런 여자 되게 멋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유에프씨 밴텀급 십 승 무패? 거기다 되게 꾸며놓으면 엄청 이쁘기까지 하고. 옛날부터 지아이 제인이나 뭐 데드 오어 얼라이브, 미녀 삼총사 이런 만화 좋아했고, 저는 철권이나 킹오파 할 때도 타격력이 좋은 남자 캐릭터보다는 좀 되게 예쁘고 어떤 스피드가 있는 그런 여성 캐릭터를 항상 골랐었거든요. 그래서 좀 그런 영화들 중에, 영화들이나 만화들 중에 막 남자들 막 싸우는데 인질로 끌려가서 종국에는 남자 주인공 발목 잡는 그런 여성 캐릭터를 별로 좋아하지 않았어요. 좀 능동적이고 자기 몫을 할 줄 아는 그런 캐릭터를 좋아합니다. 뭐 원피스의 나미 로빈? 뭐 이런 캐릭터? 그런 의미에서 제 오랜 취향을 또 제대로 저격한 이 죽창 같은 작품을 저에게 영업하신 S증권 삼성타운지점 정모 피비님께 감사의 말씀을 전하며 너 때문에 나 코미코에 오천오백 원 박았다고 덧붙입니다. 자, 용감한 시민, 우리의 주인공, 우리의 히로인, 소시민 선생님. 네, 이름이 소시민입니다. 그래서 용감한 시민, 어, 중의적인 의미죠. 합기도 오 단에 과거 일진들과 양아치들로부터 학교 친구들을 지켜주던 그런 우리 시대 최고의 히어로 같은 학생이었지만 어, 약간의 비밀이 있긴 하지만 기둥과도 같았던 아버지에 대한 상처 때문에 이 시민이의 목표는 어떤 여-, 정의나 어떤 올바른 것에 대한 신념 이런 게 아니라 오로지 단 하나, 정교사가 되는 것으로 바뀌게 됩니다. 네, 소시민의 지금 현재 설정이, 어, 사립고등학교의 기간제 교사, 기간제 윤리교사로 있는 중이에요. 어, 저도 주변에 사범대 다니는 친구들이 있어가지고 이쪽 교사가 되는 루트에 대해서 몇 번 들었었는데, 그 뭐죠, 임용고사에 합격하면은 이제 정교사 자격증이 생기면서 공립학교에 중고등학교에 가게 되지만, 이렇게 사립학교에서 기간제 교사로 있으면서 거기서 어떤 능력을 인정받으면은 정교사로 채용이 되는 이런 루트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어, 시민이는 그런 상태에 있기 때문에 무엇보다 내가 정교사가 될 자격이 있다 이런 거를 주변 선생님들과 학교로부터 인정받는 게 굉장히 중요한 상태인 거죠. 그래서, 어, 지금 과거의 어떤 정의로운 모습이나 또 불의를 참지 못하는 것들 이런 거는 다 접어두고, 아, 막 말도 안 되는 일을 시켜도 네 선생님, 막, 막 괴롭힌 애들을 봐도 그래 일단은 참자. 되게 정말 엉덩이 궁둥이 툭툭 치고 가는 교감 선생님도 일단 참자 이러면서 하루하루를 버티고 있는 중입니다.
그 시민이가 그냥 정교사가 되기로 한 거는 다른 욕심이 있었던 게 아니에요. 이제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홀로 된 엄마를 모시고 살기 위해서는 안정적인 수입, 안정적인 직장이 필요하니까 오로지 그 목표 하나 때문입니다. 자, 그런 소박한 꿈을 가진 그녀를 이 재미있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짓밟으려고 하는 이런 학교 일진들이 나타나면서 이제 그녀의 갈등 그리고 좀 더 본격적인 싸움이 시작됩니다. 처음에는 이제 정의감 따윈 넣어두고 피하려고 했지만 어, 이미 타인에 대한 어떤 공감 능력 그리고 배려심을 상실한 상대들에게서는 자신이 등을 보일수록 오히려 더 재미있는 먹잇감이 될 뿐이지 더 이상은 자기가 피하기만 할 수 없다라는 걸 깨닫고 나서부터는 어, 이제 선생님이란 신분이 드러나면 안 되니까 그래도 정교사가 되려면은 자신이 이런 일에 연루됐다는 게 알려지면 안 되기 때문에 가면을 쓰고 고양이 가면을 쓰고 이제 정면 돌파를 해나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재미있는 면은 어, 재미라기보다 좀 감동이라고 봐야겠지만 어, 처음엔 이렇게 오로지 안정적이기 때문에 선생님이 되겠다고 했던 거지만 사실 이 선생님이라는 것, 누군가를 가르치고 지도하는 인간이 된다는 건 어, 또 얼마나 복잡하고 힘들고 그리고 선생님도 결국 하나의 인간으로 학생과 같이 성장해 나갈 수밖에 없는 그런 자리라는 거를 시민이가 깨달아가는 것도 또 이 웹툰이 주는 감동적인 포인트 중에 하나입니다. 어, 이 웹툰을 보다 보면은 참 그 시민이가 이제 그 일진의 어떤 탑 자리에 있는 애들과 어떤 싸움을 해나가고 그 친구들 괴롭히는 그 아이들에게 좀 본때를 보여주는 이런 게 되게 통쾌하기도 하지만 반면에 이제 그런 아이들로부터 상처를 받은 아이들이 학교에서 어떻게 다뤄지고 있는지 그 상황을 선생님들이 어떻게 대응하게 되는지 이런 걸 보면서 약간 답답함도 많이 느끼게 돼요. 세상에 좋은 선생님들도 분명 많이 계시지만 그런 학교 폭력으로 상처받고 힘들어하는 아이들을 조금 모른 척하고 학교 위신에 흠이 생긴다는 이유로 사건을 덮으려고 소시민 선생님 그러지 말라고 몰아세우는 이런 부분에서는 아, 어떻게 저런 사람들이 감히 아이들 앞에서 무언가를 가르친다고 서 있을 수 있나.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두에게는 자신의 입장이라는 게 있으니까 이런 것도 이해를 해야 되는 건가? 약간 후반부로 갈수록 약간 그런 씁쓸함도 좀 많이 느껴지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 김정현 작가님이 남자분이신데 이렇게 보면은 남성 작가님들이 그리시는 학원물이랑 여성 작가님이 그리신 학원물이랑 뭐 당연히 다를 수밖에 없겠지만 이제 너무 다른 게 남성 작가님들이 그리시는 웹툰에, 웹툰이나 만화에 나오는 일진들은 너무 무서워. 완전 애들이 막 연쇄살인마 수준이야. 막 때리기만 하면 사람이 막 죽을 것 같고, 여성 작가님들이 그리시는 학원물에는 뭐 여자애들, 뭐 일진 애들 나와도 그냥 뭐 머리채 잡고 좀 막 이렇게 뭐 자기 남자친구한, 남자친구가 좋아한다고 막 끌고 와 해가지고 때리는 정도 이렇게 무섭진 않거든요. 근데 여기는 아, 뭐 애들이 완전 인간 흉기예요. 저는 좀 진짜 이런 애들이 있나? 되게 그런 생각이 들 정도였어요. 뭐 물론 종종 뉴스나 어떤 그런 사건 사고들 이런 거에 올라오는 일들을 보면은 뭐 오히려 현실이 막 판타지보다 더 무섭다 이런 생각이 들 때가 많긴 한데, 어, 그런데 정말 이 소시민은 설정에 보면은 키 한 백육십오 센티미터에 약간 뭐 합기도 오 단이긴 하지만 굉장히 평범한 여자예요. 그런데 그 이 한수강이라고 하는 이 일진애는 무에타이, 전적 무에타이 선수에다가 키가 백팔십오인가? 고등학교 이 학년인데 고삼을 막 이 때려 눕히고도 남는 그런 정도의 피지컬이 있어서, 아, 난 이런 애가 학교에, 아, 진짜 있나, 이런 고등학생이? 그리고 또 다른 면에서는 와, 얘 진짜 치사하다. 이 체급이 자체가 안 맞는데 이렇게 기를 쓰고 때려 눕히려고, 이래서 양아치구나, 생 양아치구나. 양아치니? 아, 진짜? 거의 뭐 제가 볼 때는 소시민이 이 일진 애들이랑 붙으려면 제가 볼 때는 총 정도는 있어야지 이게 맞을 것 같은데, 막 뭐라 그러죠? 막 페더급이랑 뭐 라이트급? 뭐, 아, 뭐 아무튼 모르겠다. <laughs> 아니, 이게 반칙이야, 반칙. 이 정도 체급 차이는 진짜. 네, 그리고 이 용감한 시민은 제가 처음으로 소개해드리는 코미코라는 플랫폼의 웹툰인데요. 어, 지금 현재 코미코에서 프롤로그 포함해서 삼 화까지 네 개는 무료 공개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부터는 이제 유료 공개인데, 조금 독특한 점이라면 이 용감한 시민 같은 경우는 매주 금요일에 업데이트가 되고, 업데이트된 순간부터 삼 일 동안 이제 무료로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매주 매주 챙겨보신다면 무료로 보실 수 있고, 또 하나는 이제 매일매일 접속을 하시면은 이십 포인트가 어, 무료로 주어지는데, 한 편당 삼 일 대여하는데 오 포인트씩 소모가 되니까 이십 포인트면은 하루에 네 편씩 무료로 보실 수 있는 거죠. 아마 인내심이 있으시면은 네 편, 네 편, 네 편에서 지금 한 사십이 화까지 나와 있으니까 보실 수 있을 것 같고, 저처럼 못 기다릴 것 같은 사람은 그냥 돈 내고 보시면 됩니다. 아, 근데 굉장히 재밌기 때문에 저는 오천오백 원 뭐 스타벅스에서 스뿅복스에서 커피 한 잔 안 마시면 되니까 저는 굉장히 후회하지 않고 정말 재밌게 잘 봤습니다. 강추드려요. 이 세상 어디에는 정말로 용감한 시민이 한 명쯤은 존재하기를, 여러분들도 저와 함께 어, 용감한 윤리 선생님 소시민을 응원하는 팬이 되길 바라며 오마이 웹툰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어, 나 이거 뭐 양아치들한테 맞는 거 아니야? <laughs>